경찰 조사 후 진이 빠져 휴식이 필요한 김한강 이십칠 세. 그는 문득 눈 좀 붙여야겠다. 깊은 잠에 든 그는 일어나 이렇게 말했습니다.
잘 잤는가? 자, 이제 수술을 시작하지. 오래 걸리진 않을 거야. 잘 끝났네.
가위에 두 번 눌려 심신이 미약한 김한강 이십칠 세. 그는 문득
조개구이 먹을래?
어. 눈치 없이 커플 여행에 끌려간 한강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빠, 오빠는 조개 까주는 거 괜찮아?
까줘. 까줘, 까. 조까.
그래? 오빠 이거 드세요.
고마워.
아 잠깐만! 아니, 아니, 말로 해! 말로 하라고! 씨발야! 아, 살려줘! 새해부터 차가운 맛을 제대로 느끼고 있는 김한강 이십팔 세. 그는 문득 여보세요?
야, 돈 벌게 해줄게. 빨리 나와, 빨리.
억만장자를 꿈꾸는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가 그렇게 노다지라고? <laughs> 어, 가보자!
보내줘요.
오 씨발 깜짝이야. 제발! 제발! 자, 이번엔
저랑 키스하실래?
소리가 달라! 소리가! 자기야, 왜 이렇게 칭얼거려? 아, 간지러워! 억만장자는 물 건너가 다시 돌아온 김한강 이십팔 세. 그는 문득 여보세요?
야, 집들이 언제 와?
아, 맞다. 그대로 집들이에 끌려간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아, 안녕하세요.
아, 빨리 애 좀 봐, 빨리. 어, 형아, 우리 십 분만 클럽 아니 미용실, 미용실 갔다 올게.
에? 성진이, 성찬이 안녕.
간식.
아, 가, 간식? 아, 아 삼촌이 안 갖고 왔는데? <laughs> 아, 다음에 사올게. <laughs>
아, 형아, 우리 왔어.
놀아줘, 놀아줘, 놀아줘.
인생이 쉽지 않다고 다시 한번 느낀 김한강 이십팔 세. 그는 문득 아, 마술 재밌겠다. 마술사와 하루를 보내게 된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그러면 이거 말고 진짜 재밌는 마술 한번 보여드릴게요.
에? 오! 오! 가자! 떨어졌는데?
어? 그건 제가 한 거 아닌데.
이제는 모든 재미도 흥미도 느끼지 못하는 김한강 이십팔 세. 그는 문득 아, 존나 재미없네.
아, 시원하다. 야.
씨. 김시원 사인 씨디가 삼만 원? 당장 직거래를 하러 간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 원만 깎아주세요.
괜찮으세요?
저랑 커피 한 번만 먹게 해주세요. 아, 뭐해? 아빠가 빨리 오래.
아니, 오빠 이상한 사람이.
한강이요? 동강아? 첫사랑에 깊게 빠져버린 김한강 이십팔 세. 그는 문득
아씨. 오, 괜찮나?
아, 아, 괜찮습니다.
잠깐.
죄송합니다.
야, 이 표정 좋네.
네?
내 밑에서 일해볼래?
뭐해? 뭐해? 뀨. 이제는 취업의 치자도 듣기 싫은 김한강 이십팔 세. 그는 문득
오늘 한번 해보자.
유부남 친구와 정신없이 한잔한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럼 우리 집에서 하자마자 하자.
아, 너희 집에 와이프는 계시잖아.
아, 괜찮다니까. 빨리 올라가자니까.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이젠 더 이상 참을 수가 없는 김한강 이십팔 세. 그는 문득
나도 멋있어질 거야. <laughs>
여기가 멋있어질 수 있는.
앉아요. 세 가지만 기억해요. 하나, 둘.
이제는 되는 일이 하나도 없는 김한강 이십팔 세. 그는 문득 신년 운세 좀 아, 아 근데 <laughs> 제가 이런 거 잘 안 믿어가지고.
나 키 작고 못생기고 피부도 더럽고 취업도 못하는 무능력한 남자지?
오! 오! 오, 오, 어떻게 아셨어요?
근데 올해는 여자친구가 생...
이제는 건강관리가 필요한 김한강 이십팔 세. 그는 문득
와, 초콜릿이다. <laughs> 살려주세요!
이딴 초콜릿 먹으면서 평생 얼간으로 살 거야!
저도 그러면 그렇게 멋진 몸이 될 수...
야, 맛있다! 야! 야! 뭐야.
이제는 아무도 믿지 못하는 김한강 이십팔 세. 그는 문득 네?
아, 저기요. 아, 그 핏이 너무 좋아서 그런데 혹시 모델 생각 있으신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그러지 말고 저희 햄버거 먹으면서 이야기.
제발 데려가 주세요!
<laughs> 아, 이렇게 이쁜 옷을 제가 입어도 돼요?
네, 너무 좋아요. 네, 웃으시면서 하나, 둘. 자, 좋아요, 하나.
이제는 친구가 그리워진 김한강 이십팔 세. 그는 문득
어, 어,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최우선?
어, 한강. 야, 이게 얼마만이야? 이제는 집에 좀 들어가야 하는 김한강 이십팔 세. 그는 문득
야, 놀러 와봐.
돈 없어요!
아니, 나 좀 일으켜줘. 나 쥐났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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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드리겠습니다.
뻥이야. 일어날 수 있어.
사람 가지고 장난치지 마세요. 저 요즘에 진짜 힘들단 말이에요.
맞아, 현석이 형. 아, 진짜로 맞으면 어떡해, 현석이 형.
뻥이야, 안 때렸어.
준비 완료.
이제는 관심이 필요한 김한강 이십팔 세. 그는 문득
어? 얼굴이 너무 밝으세요.
감사합니다.
다만 조상님이 노하셔서 빌 것들이 있거든요.
조상님 죄송합니다.
아, 그럼 도를...
제발 알려주세요.
그럼 우리 따뜻한 곳으로 가서.
<laughs> 어, 따뜻한 곳 너무 좋습니다. <laughs>
따뜻하다. 이제는 사랑을 믿지 않는 김한강 이십팔 세. 그는 문득
에이! 아! 일로 와. 에이, 찍지 마, 찍지 마. 에이, 에이, 에이! 가만 안 내려? 아니, 형이야. 야, 한강이, 너 언제까지 이렇게 살 거야? 정신 안 차려?
죄송합니다.
김한강이, 오늘 불꽃으로 갈까 말까야? 에이!
가겠습니다.
대답 더 크게!
가겠습니다.
더 크게!
가겠습니다.
안녕!
형님!
이제는 귀가를 하게 된 김한강 이십팔 세. 그는 문득
뭐야!
여보세요?
야! 김한강!
집이 왜 이렇게 깨끗해요?
너 하도 집 안 들어와가지고 청소 없이 불렀어. 방에 계시니까 뭐라도 챙겨드려.
아, 아, 네. 안녕하세요, 김한강입니다.
귀엽네.
엄마 오늘 같이 자요.
집안일.
갚아야지.
Em vô nhà anh để thương. Giây phút em gặp anh là em biết em si tình. Tìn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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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ăng tăng tình tăng tìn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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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ăng tăng tăng.